안녕하세요. 주세연TV입니다. 7월 29일 주세연TV 16종 검색식 분석 영상 진행드리겠습니다. 숨은음봉, KG케미칼 패스, 포스코케미칼도 패스, 한솔테크닉스는 감자 이력이 있어요. 유증하고 뭐 생쇼를 한 종목입니다. 네, 패스. 네, 투음봉, 금양, 네, 고점이죠. 네, 이런 거 패스. 신명화, 부채 비율이 131%예요. 유보율이 195%고 패스. 유보금이 작습니다. 대동전자, 네, 패스. 웰크론한텍 패스. 비덴트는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세력들이 매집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유통물량이 5,100만 주죠. 아, 죄송합니다. 유통물량이 4,300만 주죠. 지금 현재 거래량이 1억 7천만 주 정도 터졌습니다. 여기서부터 박스권에서 이렇게 매집을 했고요. 강력한 매집을 하면서 지금 음봉으로 계속 내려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기준선 라인 좀 지켜주는지 아니면 15일선 지켜주는지 포인트 잡아가면서 음봉 계속 뜨다가, 음봉이 계속 뜰 거예요. 뜨다가 양봉 캔들로 지지하는 캔들이 몇 개 나올 때 그런 포인트부터 분할 매수 관점에서 한번 접근해 보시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상승폭이 높지 않기 때문에. 비플라이 소프트, 네, 이건 패스, 고점이죠. 엔지캠 생명과학, 네, 이격도가 좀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이런 것도 패스. 자, SND, 이것도 조금 더 내려와 줘야 되는데 아직은 이제 신규 상장주고요. 바닥 라인까지 좀 더 봐야 되고, 신규 상장주는 바닥 찍고 그리고 이제 BPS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만 아직은 더 내려와야 돼요. 유보금이랑 뭐 부채 비율, 매출액 이런 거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자본총계 적정한데, 항상 신규 상장주가 상장이 되고 나서 반등을 했었지만 하락 추세죠. 그러면 이제 바닥을 좀 찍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코로나의 낙폭 때 거기 좀 과매도 구간이 있었지만 여기 이제 상장한 요 가격까지 정도 보고 추후에 바닥 찍고 한 번 더 흔들면서 바닥 찍었을 때 쌍바닥이 이렇게 나왔을 때 그런 포인트부터 포인트 잡아서 바닥 확인하고 접근을 하는 방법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셀레믹스, 네, 이격도 많이 벌어져 있죠. 네, 패스. 신규 상장주고요. PNK 피부, 임상센터 이런 것도 패스. 네, 세력 원 보겠습니다. 한창은 바닥 지지선을 이탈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히스토리 차트에서 바닥 라인 그어놨는데 이탈해 버렸어요. 이탈하고 나서 유보율이 마이너스예요. 이 종목은 유보금이 마이너스 8.76%, 부채 비율 215%, 이런 기업들은 네, 패스. 한화솔루션은 이제 기관 외인들이 핸들링하는 종목이죠. 8조 3천억짜리 재미없습니다. 조일알미늄, 네, 이런 거 패스. 기다이 스튜디오 이런 것도 패스. 네, 하락 추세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재미가 없어요. 기관 외인들이 핸들링하는 종목 11조 9천억짜리 패스. 신화인터텍, 네, 파동을 만들고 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1차, 2차, 3차 파동을 만들고 나서는 끝이라고 이렇게 적어놨죠. 끝 이렇게 해놨습니다. 파동을 만들 때도 이렇게 상승하는 이런 이제 하락 파동을 만들어줘요. 내려가다가도 이렇게 오늘도 뭐 올릴 듯 하다가 역망치형 음봉으로 내려 까버렸죠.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이제 더 이상 접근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추후에 바닥까지 내려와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다가 변곡점 검색식 잡아줘요. 아니면 VI에서 걸리든지 세력주가 걸어주든지 그런 포인트에서 잡아서 다시 접근하는 방법으로 매매하시면 연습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현대로템 이것도 패스. 이루오는 유보율이 208%예요. 오늘 상승하는 듯 하다가 윗꼬리 달아버렸죠. 지금 보면 바닥 라인 여기에요. 여기인데 박스권에서 우행보하고 있긴 한데 지금 뭐 다른 뭐 이런 얘기 듣지 마세요. 박스권에서 우행보하면서 매집하면서 날릴 거다 이런 헛소리는 네, 패스. 버킷 스튜디오, 네, 요 단타 관점으로 해서 오징어 게임 2 관련 종목입니다. 아직은 지금 그 오징어 게임 2가 나오지 않았고 쭉 추후에 나오게 되면 바닥 조금 더 찍고 우행부 할 때 다시 거래량 터져주는 지점이 나올 때 정도의 단타 관점에서 스윙은 안 돼요. 이 종목은 BPS가 안 좋고요. 재무제표가 좋지 못합니다. 네, 그런 부분들 보고 단타 관점에서 좋은 종목 있으니까 뭐 굳이 안 해도 됩니다. 휴림로봇 이런 종목들 패스. 미래나노텍, 네, 미래나노텍은 지금 이제 매집봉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오면서 매집봉 상단 지점을 돌파를 했죠. 거래량 터져주면서 지금 이제 신용 비중이 8% 이상에서 6.23%로 줄었는데 신용이 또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음봉으로 내려까는데 지금 여기 매집봉 상단 지점을 돌파하다가 밀렸죠. 고점에 물려있던 개미들이 물량을 많이 던진 것 같아요. 신용 개미들도 던졌고 그런 라인에서 음봉이 좀 몇 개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오다가 양봉 출현하면서 봉중심선 지지한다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의 박스권에서 이렇게 흘러갈 때 여기서 양봉 캔들 출현하면서 여기 매집봉 있죠. 매집봉들 요런 봉들의 거기 지점 상단 지점에서 걸쳐지는 지점에서 좀 우행보 한다든지 할 때 타점 잡아서 다음 파동 먹으러 접근해 보면 됩니다. 연습해 보시고요.
SDN은 이제 신용 비중이 안 줄고 있어요. 지금 10% 넘어갔습니다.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보지 마세요. 신용 비중 안 줄면 종목 안 날려요. 예. 세력들이 안 움직입니다. 신용개미들 털어야 됩니다. 바이오플러스 패스, 동국 SNC, 요거는 이제 바닥 라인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계속 우행보하고 있죠. 여기서 한번 급락 줬다가 여기서 움직여 줄 때 그런 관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PTS 끝났다고 했죠. 끝났는데도 하락 파동은 이렇게 만들어줘요. 좀 전에 보셨죠? 그 종목이랑 비슷하죠. 뭐 하락 파동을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주죠. 윗꼬리 달고 또 내려까다가 또 조금 반등하는 듯 하다가 또 내려까다가 반등하는 듯 하다가 이런 흐름을 줍니다. 예, 끝난 종목은 X, KB금융. 네, KB금융도 이제 뭐 이거 기관 외인들 종목이에요. 19조 9천억짜리. 네, 이런 거 패스. 인포바인. 네, 인포바인은 봐야죠. 네. 인포바인은 지금 1차 파동 만들고 2차 파동을 만들었었는데 금일 급등해줬죠. 네, 수익 보신 분들도 있고요. 축하드립니다. 인포바인은 지금 1차 파동 이후에 2차 파동 상단 지점을 좀 돌파해주면서 금일 3차 파동을 만들려고 지금 움직임을 줬었습니다. 상승폭을 보게 되면 여기가 63% 정도 올렸거든요. 아직은 이제 상승폭이 조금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지점에서 여기 라인에서 만약에 음봉을 한 개 띄워준다든지 양봉 캔들을 살짝 띄워주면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런 포인트 잡아가지고 접근하면서 항상 분할 매수. 2차 파동부터는 많이 흔든다고 얘기 드렸고 3차 파동이 지금 완성된 상태는 아니에요. 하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은 조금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런 지점들 찾아서 분할 매수, 3차 파동은 비중을 좀 줄여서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네, 비덴트 설명드렸고요. 걸렸던 종목도 걸리죠. 휴마시스 패스, 심텍 이런 종목들 고점에 있죠. 네, 패스. 일동제약도 이런 고점에 있는 거, 이런 하락 파동 만들고 있죠. 상승 파동은 이런 거고 하락 파동이 이런 겁니다. 패스. 압타바이오 패스. CS베어링도 패스. 센트랄모텍은 봐야죠. 네. 제가 장중에도 설명드렸지만 요 지점부터 계속 설명드렸었어요. 오늘 상한가 갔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여기 신규 상장주 마이너스 66% 검색식으로 걸어줄 수 있는 종목인데 상장하고 나서 급등했다가 여기서부터 보면 하락을 계속 만들었습니다. 하락 추세를. 근데 바닥을, 쌍바닥을 지금 찍었어요. 쌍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여기서 급등해 줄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물량 매집을 하고 살짝 고평가되어 있긴 해요. 요 전기차 관련주로 이제 엮여 있는데 그런 관련주로 해서 매집이 들어오고 신규 상장주가 한 3년 정도 지났을 때 반등을 해줍니다. 요게 상승을 이제 상장을 했을 때 2019년도 12월 달에 지금 약 한 2년하고 8개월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추가적인 반등 해주면서 전고점 라인 돌파해 줄 수 있습니다. 요거는 그런 관점에서 스윙 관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물량 매집 끝났습니다. 세력.
오늘로서 물량 매집 끝났어요. 카백 이런 거 패스, 루닛 패스, 세림비엔지 패스, ICH 이런 거 신규 상장주는 패스, 대명에너지도 패스. 세력2, AJ네트웍스 이거 너무 고점이죠. 이런 것도 패스. 좋은 종목 많은데요. 이거 동국 SNC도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이거 우행보하고 있어요. 계속 박스권에서 더 내려올 때까지. 네, 고평가입니다. 지금 현재. 인포바인 방금 설명드렸죠. 네, 세력2에도 걸리네요. UTI 이런 거 패스. 세력3, 삼진제약 이런 것도 패스. 네, 삼성펄프 이건 좀 봐야 돼요. 저유동성 종목이거든요. 코스피 종목이고 유통물량 65만 주밖에 안 돼요. 200만 주 터트리면 세력 물량 매집 끝입니다. 지금 이제 거래량이 보면 여기서부터 이제 물량 매집을 쭉 했어요. 쭉 했습니다. 박스권에서 상단 지점 여기였고 박스권에서 물량 매집하면서 현재 거래량 68만 주예요. 한 140만 주 정도 더 터트려주면 추가적인 이제 여기서 이제 횡보하면서 박스권에서 여기 또 매집봉 또 만들어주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매집해가면서 거래량 터트려주고 2차 또는 3차까지 보고요. 추후에 이제 200만 주 터트리면 물량 매집 끝납니다. 이 종목은 좀 해보고 재무제표는 저평가되어 있어요. 완전히 83,000원 정도죠. 유보율 괜찮고요. 부채 비율 아주 적정하고 매출액, 자본총계, 당기순이익, 자본 그리고 영업이익도 괜찮아요. 요거는 good 시즌 종목입니다. 추후에 한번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레드캡투어. 지금 여행 관련주들하고 뭐 항공 관련주들이 코로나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reopening 관련주들인데 이런 것들은 아직은 매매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HDC 랩스 이런 종목도 한번 볼게요. BPS 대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유보율 2026%, 부채 비율 51%, 매출액, 자본총계 괜찮아요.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재무는 good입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시총도 2200억, 유통물량이 한 680만 주 돼요. 바닥 라인 하나 그어놓 볼게요. 그어놓고 이 바닥 라인입니다. 근데 계속 하락만 했었어요. 상장하고. 상장한 지가 지금 한 6, 7년 정도 다 돼가고 있는데 하락만 하다가 여기 추가적인 반등 해주다가 여기서 매집봉이 떴습니다. 요거는 관심 종목으로 추가를 해야 되겠네요. 저평가 우량주. 네, 저평가 우량주하고 바닥의 변곡점 발생주 이렇게 메모를 하겠습니다. 메모해놓고 관심 종목도 추가할게요. HDC 랩스 추가했습니다. 추가하시고 추가적인 매집봉을 몇 개 더 봐야 돼요. 아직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유통물량 곱하기 3배, 약 한 680만 주, 700만 주 치고 2100만 주 정도 터져줘야 됩니다. 매집은 여기서부터 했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닥 라인이니까 이런 건 다 하락 파동, X 여기서부터 이제 매집 파동입니다. 선을 하나 그어 놓죠. 가격 변화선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2100만 주 터져줘야 되는데 아직 거래량이 거의 없죠. 80만 주에요. 80만 주 밖에 안 됩니다. 요것도 거래량 뭐 60만 주짜리고 아직 거래량이 없습니다. 요거 저장해 놓고 추후에 변곡점 검색식이 다시 걸어줄 때 그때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비쿼스 홀딩스, 네, 바닥 라인까지는 왔어요. 매집봉 몇 개 더 관찰하면서 좀 보자 라고 했고, 요거는 이제 봅시다. BPS 대비 좀 고평가되어 있네요. 재무는 괜찮아요. 유보율하고 뭐 부채 비율 아주 적정하고 매출액, 자본총계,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괜찮아요. Good. 네. 요런 회사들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라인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어놨습니다. 근데 전 바닥이 여기였고 여기 좀 걸쳐지는 바닥이 여기에요. 여기 좀 애매해요. 애매하기 때문에 최저점은 아닙니다, 현재. 근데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흘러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거래량은 조금 수반했지만 지금 현재 거래량이 뭐 50만 주, 뭐 유통물량 곱하기 3배면 2100만 주 터뜨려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매집봉을 터뜨려 준다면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에서 그럼 여기가 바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거로 요런 흐름들을 좀 체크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이평선 이격도도 많이 벌어져 있고요. 관심 종목은 추가하지 마시고요. 추후에 변곡점이나 검색식들이 걸어줄 겁니다. 그때 보면 됩니다. 오킨스 전자 이런 것들 고점에 있죠. 패스. 팅크웨어, 네, 패스. 동국 SNC 설명드렸고요. 트루인 이런 거 잡주, 네, 패스. 인포바인도 설명드렸죠. 방금 설명드렸고, UTI 이런 것도 패스. 슈프리마 잠깐 보겠습니다. 슈프리마 바닥 라인 여기 그어놨거든요. 여기 BPS가 23,977원, 시총은 1712억, 그리고 유보율은 4695%, 부채비율 6.8%, 매출액, 자본총계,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다 괜찮죠. 요거는 very good. 예. 바닥 라인에서 터닝하고 있는데 아직 물량이 없어요. 100일선 더 내려가야 됩니다. 1년선도 더 내려오고요. 바닥에서 추가적인 매집봉이 떠야 돼요. 아직 거래량이 없습니다. 요거는 유통물량 곱하기 3배 하면 약 470만 주니까 1400만 주 정도 터트려 줬을 때 되고, 아직 거래량을 체크하게 되면 뭐 거래량이 뭐 거의 없습니다. 뭐 지금 70만 주 이렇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나중에 그 변곡점 검색식이나 세력주가 다시 걸어줄 때 한번 관심 가져보면 되겠습니다. 관심 종목은 추가 안 하셔도 돼요.
뉴트리, 네, 이런 것들 이격도 엄청 벌어져 있죠. 계속 하락 추세. 패스. 세림 BNG 패스. ICH 이런 패스. 그 다음에 우량주 중장기 종목 보겠습니다. 좀 많이 걸어줬네요. PJ전자. 바닥 라인이 여기에요. 여기까지 좀 더 내려올 때까지 좀 보겠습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패스. 세보 MEC 2차 파동 만들고 반등 만들고 있습니다. 네, 우량주 중장기에 걸렸고요. 요 종목에 이제 BPS가 15,800원 정도 돼요. 저평가 종목이죠. 유보율 3000%, 부채비율 100%, 매출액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자본 총계도 증가하고 있고 대체적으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괜찮습니다. 한 번 적자 났었네요. 분기에. 요것도 한 9 정도 되겠네요. 이 종목은 매집을 하고 나서 1차 파동 만들고 2차 파동 만들고 흔들었어요. 거래량 없이 지수를 낙폭을 이용해 가지고 흔들다가 박스권에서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는데, 이제 박스권을 좀 세밀하게 타점을 잡아보자면 여기 박스권이 여기서부터 요렇게 움직여주는데, 박스권 상단 라인에서 요 라인을 뚫었어요. 캔들이 뚫었죠. 요 캔들이 이제 움직여줄 때는 조금 더 거래량을 조금 더 터뜨려 줘야 됩니다. 터뜨려 주면서 요 라인들을 1차 파동에 요런 이제 고점 라인들을 좀 뚫어 주면서 올라가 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움직이면서 올라가서 이제 3차 파동을 만들어야죠. 네, 3차 파동을 만들 때까지 천천히 올라가 줄 것 같아요. 여기서 완전히 지금 꺾었습니다. 이평선들 보시면 5일선이 15일선 꺾었죠. 골든 크로스 했고, 그 다음에 3번 변곡점 캔들, 네, 아시죠? 이평선이 3번 변곡점은 뭐냐? 이평선이 5일선이 15일선을 골든 크로스한 포인트에서 나온 양봉 캔들이 5일선 올라탄 지점 3번 변곡점, 네, 여기 이제 매수 타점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매수하게 되면 2차 파동을 뚫고 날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갭을 공짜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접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렐 패션 이런 것들은 네, 패스. 인천도시가스 이런 것들 윗꼬리 달고 뭐 이런 것들 패스. 루트로닉 네, 패스. 현대에너지솔루션, 네, 기관 외인들 종목, 네, 기관 외인들 종목은 아니고, 네, 저평가되어 있나요? 잠깐만요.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BPS 대비 고평가되어 있고 신규 상장주 마이너스 66% 종목이에요. 3년 가까이 다 되어가고 있다고 되어 있고, 이제 터닝포인트 만든다고 변곡점 발생이 됐다고 이때 설명드리고 급등했습니다. 지금 이제 고점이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이때 말씀드렸어요. 패스하겠습니다. 다음에 최강 돌파 한화손해보험, 네, 저평가 우량주 재미없어요. 기관 외인들 핸들링하는 요런 조금 이렇게 핸들링하는 종목이고 좀 천천히 흘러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흘러갑니다. 이게 패스 재미없습니다. 부산주공, 예, 잡주. 한창 바닥 지지선 이탈하고 유보율이 마이너스다 설명드렸고요. 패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고점, 그죠? 고점이죠, 고점. 패스. 인천도시가스 설명드렸고요. 잠깐 보면 지금 BPS가 45,000원이에요. 지금 저평가되어 있고 재무는 크게 나쁘지도 않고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크게 뭐 상승도 안 하고, 네, 조금씩 이렇게 위에 뭐 윗꼬리 달아주면서 역대 거래량을 터뜨렸는데, 역대 거래량 터뜨렸으면 이거 매집 아닌가요? 하실 수 있지만 이 종목은 좀 재미가 없게 흘러갔고 한번 파동 주고 쭉 천천히 갔습니다. 여기서 2016년도부터 20년도까지 4년 동안 이렇게 움직였어요. 재밌을까요? 재미없어요. X 재미없다. 재미없다. 네. X 패스하겠습니다. 네, 티사이언티픽, 네, 이것도 패스. LIG 넥스원, 네, 고점이죠. 이런 패스. 동국 SNC 설명드렸고요. 인포바인도 설명드렸죠. 걸렸던 종목이 걸려요. 돌파도 걸렸다가 세력에도 걸렸다가 뭐 VI도 걸렸다가 변곡점에도 걸렸다가 이럽니다. 센트럴모텍 설명드렸죠. 네, 뭐 지금 오늘 상한가 같은 종목 수익 보신 회원님들, 네, 제 그 영상 시청하시는, 네, 실시간 영상 시청하시는 회원님들, 수익 보시는 회원님들 많이 계시죠? 네, 요것은 패스. 세림 BNG 패스. 다음 무적의 변곡점 PJ전자 바닥 라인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자. 네, 요거 여기까지. 주식은 기다림입니다. 기다려야 돼요. 포인트 잡으려면 기다려야 됩니다. 이런 거 나왔다고 바로 접근하면 나중에 확 내려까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야 됩니다. 압타바이오 패스, 세림 BNG 뭐 이런 거, 석경에이팅 이런 거는 패스. 변곡점 종목 보겠습니다. 한화가 시총이 2조짜리요. 기관 외인들 핸들링하는, 네, 1조 넘어가고 뭐 8천억 넘어가고 이런 종목도 있어요. 이런 종목들 재미없습니다. 패스. X 처리하겠습니다. X. 네, 한창, 네, 이런 거 패스. PJ전자 설명드렸고요. 오스템은 대주주 물량 비중이 없어요. 유통 비중이 82%죠. 지금 대주주가 12% 가지고, 18% 가지고 있는데, 대주주 비중이 많이 없는 경우는 막 심하게 내려까고 대주주 막 물량 매도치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서 뭐 지금 저평가되어 있긴 한데 재무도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만 대주주 비중이 없는 종목들은 패스하는 게 좋습니다.
인천도시가스 설명드렸고, 동국 SNC, 트루인 잡주 패스, 디딤 이런 것도 네, 패스 막 이렇게 스펙 합병주예요. 현대일렉트릭 이런 것도 고점에 있죠. 네, 이런 것들 보시면 9천억짜리 9,800억 기관 외인들이 지금 핸들링하고 있죠. 고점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기관 외인들한테 물릴 수가 있어요. 너무 천천히 내려오고 천천히 올라가고 있고, 이거 뭐 10년 투자한다 생각하고 접근을 한다면 모를까? 네, 글쎄요. 압타바이오 이런 거 패스. 센트랄모텍 설명드렸고요. 상한가, 세림 BNG, 에코프로 H, 그 다음에 대명에너지 이런 거 패스. 신규 종목이죠. 상한가 갔다고 이런 거 따라가면 안 돼요. 조금 올랐다가 조금씩 올렸다가 음봉으로 막 쭉 시가 시작해서 개미들 물고 음봉 길게 만들면서 아래꼬리 달면서 상한가 쌓아놓고 여기다 개미들 물려놓고 던집니다. 이런 경우들 많이 나와요. 경험상 얘기 드립니다. 패스. 네, 볼펜 일목 상향 돌파 두 종목 걸렸네요. 두산 에너빌리티 재미없는 종목. SDN은 지금 현재 신용 비중이 높죠. 네, 이런 것들은 패스. 그리고 네, 스토캐스틱 골든 보겠습니다. 페이퍼코리아, 네, 이런 것도 부채 비율이 엄청 높아요. 유보율은 적고 확인해 보세요. 그 재무 차트 유보율이 120%인데 부채 비율이 931%예요. 네, 이런 건 그냥 패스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창 예, 패스. TKG 강도 자본 유보율이 낮습니다. 자본 유보율 체크하시고 252%예요. 뭐 300% 이런 거는 그냥 예, 웬만하면 패스. 오스코텍, 네, 이것도 지금 하락 추세죠. 바닥 라인 여기입니다. 다 당겨서 보면 그죠? 바닥 라인 여기죠. 하락 추세 패스. 왜 X인지 보시면 돼요. 아미노로직스 설명을 잠깐 드려야 되겠네요. 네, BPS 대비 좀 살짝 고평가되어 있긴 합니다만 유보율이 괜찮고요. 부채 비율도 좀 많이 낮고요. 9%예요. 매출액 계속 좀 증가했고 자본 총계도 증가했고 최근에 재무 좀 좋아졌고요. 예전에 좀 안 좋았지만 이 종목은 이제 요걸 히스토리 차트를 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봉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감자 이력이 있나 없나 한번 꼼꼼히 살펴봐야 됩니다. 내 눈은 속일 수 없다. 그죠? 딱 보고 나서 없었어요. 매집이 나오고 1차 파동 나오고 2차 파동 나오다가 매집 파동 중에 있습니다. 매집 파동 중에 있다가 내려갔죠. 지수 낙폭으로. 근데 모든 이평선이 모아져 있는 지점들을 지금 지지라인으로 구축하고 지금 여기서 움직여 주려고 stochastic golden이 떴어요. 지금 신용 털기하고 있어요. 지금 애들. 신용 털기하고 있죠. 계속. 신용이 막 들어오니까 계속 내려갔습니다. 주가를. 신용 털기하고 있습니다. 신용이 좀 털리고 3%에서 한 4% 정도 이렇게 될 때 한번 접근해 보는 포인트로 잡아서 다시 추가 상승을 하려고 지금 변곡점 신호 검색기가 잡아줬죠. 네, 여기 잡아주고 stochastic 볼륨도 뜨고 여기서 캔들이 조금 우행부 하다가 양봉 캔들 하나 좀 나오면서 거래량 터트려 줄 때 요런 포인트 잡아서 네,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수앱지스는 지금 이제 1차 매집봉 띄우고 2차 매집봉 띄우고 상승하려고 지금 파동을 만들다가 우행부하면서 지금 개미들 좀 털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추가적인 이제 매집을 하려는 게 아니고 매집은 다 끝났어요. 매집은 끝났는데 개미 털고 나서 뭐 개미들한테 시선에서 좀 멀어지면 이렇게 막 흔들어 버리잖아요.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시선에서 좀 멀어지다가 갑자기 빵 튀웁니다. 예, 그럴 때 수익 실현하면 됩니다. 아직은 기다림, 주식은 기다림입니다. HLB 테라퓨틱스 이런 것들은 패스. 그리티 저평가 종목이긴 해요. 근데 추가 하락 이후에 바닥 지점 터치할 때까지 기다려서 관심 가져보자. 아직 거래량도 그렇게 많이 안 터졌고요. 네, 그런 포인트에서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직 바닥 라인까지 좀 더 내려왔을 때, 여기서 움직여주고 있는데 좀 더 내려왔을 때 이 종목 보시면 재무제표 3359, 네. 그리고 유보율 544%, 부채 비율 36%, 매출액이 좀 감소됐어요. 자본 총계가 좀 줄었고 재무가 좀 안 좋아요. 조금 더 내려올 때까지 한번 보고, 예, 추후에 한번 보겠습니다. 케일럼 이런 거 이격도 많이 벌어져 있죠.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패스. 아이퀘스트 이런 거 신규 상장주 패스. 하인코리아 이건 패스. 이제 변곡점 신호검색식 보겠습니다. 한 종목 있습니다. 와토스 코리아 요거는 볼게요. 저평가 우량주예요. 바닥에 변곡점이 발생됐습니다. 오늘 변곡점 신호검색기가 걸어졌죠. BPS 11,100원짜리고요. 유보율 1920%, 부채 비율 7.9%, 매출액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고 자본 총계액 많이 증가했고 전체적인 재무 괜찮습니다. 요거는 한 good, 네, so good 정도, so good 정도. 네, 저평가 우량주입니다. 바닥 라인 그어놨죠. 쭉 그어놨고요. 지금 바닥까지 다시 내려왔어요. 파동 만들다가 바닥까지 내려와서 터닝 중에 있습니다. 아직 거래량이 없어요. 유통물량 대비 곱하기 3배, 요거 한 240만 주니까 3, 4, 12, 예, 720만 주 정도 터트려 줘야 됩니다. 여기 가격 변화선을 하나 그어 볼게요. 요 정도에서 이제 여기까지 앞으로 그어 놓으면 돼요. 추후에 봉이 뜰 때 요 봉들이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당겨 놓으세요. 이렇게 팁입니다. 지금 거래량 보시면 370만 주 맞나요?
그죠? 370만 주. 아직 거래량 더 터져야 돼요. 그죠? 720만 주까지. 이거 메모 하나 할게요. 거래량 720만 주 터지면 물량 매집 완료. 이렇게 메모해 놓고 추후에 여기 터져주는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또 정리가 되겠네요. 주말입니다. 네, 주말 편안한 시간 되시고 또 월요일날 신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